근데 인테리어 걱정도 없이 내부까지도 오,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진짜. 그리고 또 여기서 중요한 거, 임차는 맞춰지니까 어, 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또 이 임차 구하는 방법들이 또 여러 가지 실질적으로 여기서 사십 년 이상 사신 분께서 말씀을 해, 해드렸잖아요. 어 근데 왔는데 외관상에도 문제없고 내관에도 어느 정도 일정 수리할 부분만 있지만 나머지는 너무 깔끔해요. 이거 수익률 분석 보면 이제 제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뭐 일 점 오 룸 몇 개, 뭐 원룸 몇 개, 투룸 몇 개 해서 기입하면은 이 물건은 문제 없어요. 네, 좋은데요? 근데 이제 단지 매도할 때 조금 걸리는 거, 저민님. 매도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렇게 나와 있으면 좋은데, 저희는 이제 수익률만 보니까 이쪽에 있거나 이쪽에 있거나 임차 맞춰주면은 다 수익률 똑같잖아요. 여기에 예를 들어서 사십만 원인데 여기 삼십오만 원이에요. 절대 안 그래요. 여기 사십만 원이면 여기도 사십만 원이에요. 그 임차 맞출 때 거의 똑같아요. 왜냐면 여기서 들어오고 여기는 바깥으로 올라와야 되지만 우리는 여기 또 밑으로 올 수 있는 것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땅으로만 보기에는 뭔가 보, 보기에만 보면 단점이지만 와서 실질적으로 보면은 단점이 아닌 것들이에요. 여기 좋아요. 문제될 거 뭐 위반사항 이런 거 아니라 뭐 진짜 명도가 문제라면은 시간으로 무조건 해결되는 거예요. 육백일 호부터 대충 봤단 말이에요. 그럼 육백일 호 같은 경우에는 개인정보 다 보고 연락처도 있었단 말이에요. 그럼 저희가 육백일 호 먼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전화해서 우리 이제 이거 낙찰 받으려고 하는데 뭐 우리가 이거 받게 되면 언제까지 법원 이야기들을 해주는 거예요. 법원 경매 절차. 우리가 이러해서 이때까지 빼, 빼드려야 되고 우리는 이때부터 내용증명 가니까 우리랑의 뭐 교류는 원만하게 하는 게 좋다. 임차권 등기자로 또 나와 있어요. 오백일 호. 그러면 이제 또 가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겠죠. 그러면 이분한테 이분이 배당을 받아간다라는 순위 안에 들어가 있다 라고 하면 이분이랑 연락해서 받아가시는데 우리 거 서류 무조건 받아야 되잖아요. 그러면 여기 우리 서류 줄 때 여기 안에 열어가지고 확인하고 이분 지금 나가 있는 걸로 확인된단 말이에요. 그럼 오백일 호까지 끝나고 나머지들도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추측하거나 여기 안에 있는 사람들 다 통해서 이제 명도하는 과정들. 낙찰 받자마자 여기는 육 층, 오 층은 저는 거의 일사천리하게 될 것 같아요. 뭐 보일러도 새 거지만 옛날 것처럼 감정평가 됐지만 우리는 새 거를 다 가지고 온다. 그 다음에 제시외 건물도 우리는 다 가지고 오기 때문에 여기 물건은 좋아요. 우리가 사십만 원 잡았던 건 최고 보수적으로 잡은 거예요. 그냥 원룸. 근데 우리 원룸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일 점 오 룸이잖아요. 지금 일 점 오 룸에 거의 투룸인 걸로 확인됐는데.
여기 지금 나가 있는 사람들이 좀 있잖아요.
네.
얼마나 몇 명이 있는 지금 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사람들이 많이 줄어서 이 쓰레기가 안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.
네. 사람이 많이 없어서.
많이 없어서.
근데 이게 그 이게 있어요. 그 요일마다 해서 이틀마다 거의 다 가져가요. 이제 월수금 이렇게 해서 플라스틱 내놓는 날, 뭐 캔 내놓는 날 이렇게 돼서 이런 데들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다 깨, 다 깨끗할 거예요. 사람 많은데 살더라도 관리 잘 되어 있는데 보면은 다 빨리빨리 가져가거나 이렇게 할 거예요. 근데 여기 좋은데요? 어, 와서 봤는데 보기 전에도 이 금액이면 괜찮다 이 생각했거든요. 우리가 추론했었을 때도 봐요. 두 달 전에 어떤 분이 십이억에 매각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순위가 십억이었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세 명도 계셨겠죠. 팔억에서 뭐 팔억 있고 구억 있고 뭐 십억 있고 이런 식으로 있었겠죠. 아, 십이억 조금 높지 않았나. 그리고 전회차 수도 넘겼으니까 뭔가 십억 정도 밑으로 적어서 우리가 이제 수익률 계산까지 이제 전부 다 하다 보면은 얼추 이제 우리가 얼마가 정확히 들어가고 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근데 물건 이거 좋아요. 미납이어서 뭔가 무서워서 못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누군가는 또 발견했어요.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하는 부분이 아니에요. 우리의 소관이 아니라. 아, 근데 물건 좋아요. 팔억에 육백사십만 원? 이었죠? 최소 보수적으로 원룸.
지금 배터리가 일.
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팔억이면 이 물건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. 가장 중요한 거예요. 그리고 또 여기서 중요한 거, 임차는 맞춰지니까 어, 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또 이 임차 구하는 방법들이 또 여러 가지 실질적으로 여기서 사십 년 이상 사신 분께서 말씀을 해, 해드렸잖아요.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부의유전자였습니다.